지난주에 무슨 이야기를 했는지 한번 볼까요? 자, 여러분, 지난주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 땅을 탈출했어요. 우와! 예! 그랬는데 문제가 생겼어요. 이집트 병사들이 뒤에서 쫓아오기 시작한 거예요. 무시무시한 칼과 창을 들고 저 녀석들 잡아라! 다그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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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을 타고 쫓아오기 시작한 거죠. 그랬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앞에는 또 뭐가 있었어요? 바다가 있었어요. 그 바다의 이름 혹시 아세요? 홍해바다였어요. 우리 따라해 봅시다. 홍해바다. 홍해바다. 오, 지역이. 오, 맞아요. 지율이. 오, 홍해바다가 앞을 가로막고 있었어요. 여러분들 그러면 앞으로 갈 수가 있어요? 없어요? 으악! 뒤에서는 이집트 병사들이 쫓아오고 앞에는 바다가 있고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 어떻게 해야 돼요? 맞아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해야 되잖아. 자, 따라해볼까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러자 모세가 지팡이를 들고 어떤 일이 일어났죠? <clears throat> 맞아요. 바다가 좌좌좌좌좌좌 하고 갈라지고 있었어요. 그리고 이집트 병사들을 막았던 것은 무엇이죠? <clears throat> 이집트 병사들이 뭐에 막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잡을 수가 없었어요. 맞아요. 구름기둥이랑 불기둥이 이집트 병사들을 다 막아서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공격하지 못하게 되었죠. 그런데 그 구름기둥하고 불기둥이 갑자기 없어졌어요. 그리고 이집트 병사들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잡기 위해서 쫓아오기 시작했어요. 잡아라! 여러분 빨리 도망가세요! 도망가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부 바다를 건너 도망가게 되었어요. 그런데 이집트 병사들은 어떻게 되었죠? 맞아요. 이집트 병사들이 바다에 들어가자마자 바다가 하고 덮쳐가지고 우와, 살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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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바닷속으로 이집트 병사들은 전부 들어가게 돼서 말도 죽었어요. 전부 이집트 병사들은 그렇게 물속으로 들어가게 되었답니다. 여러분, 전도사님이 지난주에 그래서 가르쳐줬죠? 자, 따라해 봅시다. 하나님은 이집트 병사보다 크시다. 하나님은 바다보다도 크시다. 하나님은 산보다도 크시다. 하나님은 지구보다도 크시다. 하나님은 우주보다도 <laughs> 크시다. 그죠? 이렇게 크신 하나님을 우리가 잘 믿자고 전도사님이 이야기를 했어요. 오늘은 그 다음 이야기를 할 거예요. 여러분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 병사들이 바다에 빠져 죽는 것을 보고 너무너무 좋아했어요. 이야, 우리는 진짜 이제 해방이다! 그러면서 막 신나게 가게 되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목적지가 있었어요. 어디로 가게 되는지 혹시 아세요? 바로 시내산이라는 곳을 가게 돼요. 시내산은 전도사님이 다음 주에 더 자세히 이야기해 줄게요. 시내산으로 가는 곳이 어디로 간다고요? 시내산. 자, 따라해보자. 시내산. 오, 맞아요. 시내산으로 가게 돼요. 그런데요, 이 시내산으로 가는 길이 너무너무 무시무시한 길이었던 거예요. 이 시내산은 어떤 곳이냐면 시내산으로 가는 길은 광야와 같은 곳이었어요. 이 광야는 물도 없어요. 여러분들 과자도 좋아하는데 과자도 없어요. 이곳에는 먹을 것도 없어요. 떡도 없고 밥도 없고 아무것도 없고 이렇게 뭐만 있어요 지금? 돌만 있어요. 이런 곳을 무려 2달 동안이나 지나가야 했답니다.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신이 나서 이제 출발을 했어요. 모세 할아버지와 이스라엘 백성들이에요. 자, 이 둘은 처음에는 신나서 가기 시작했어요. 이야, 우리 탈출했다! 우리 이집트로부터 벗어났어! 하면서 신나게 가는데 광야 땅을 지나갈수록 와, 신난다. 배고파. 신난다. 목말라. 목이 말라요. 그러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에게 불평불만을 하기 시작했어요. 아니, 모세님! 우리를 여기서 죽이시려고 지금 여기 이렇게 우리를 광야 땅으로 불러냈습니까? 우리를 여기서 죽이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서 모세에게 막 화를 내면서 모세님에게 따졌어요. 여러분들, 이렇게 위기를 만나거나 우리 삶에 무슨 일이 생기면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이렇게 예쁘게 해야 되잖아. 그런데 모세님 뭐 하는 거예요? 막 이러면서 하나님과 모세에게 불평불만을 하기 시작한 거예요. 여러분들도 불평불만 자주 하죠? 어떻게 여러분들 엄마가 이제 그만 놀고 얘야 우리 이제 가야 돼, 집에 가자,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해요? 싫어! 나 여기 더 놀 거야! 아! 막 이러면서 땡깡 부려요, 안 부려요? 여러분들 거기 장난감 좋은 거 딱 보면 저거 갖고 싶어. 엄마! 나 저거 갖고 싶어! 이렇게 해요, 안 해요? 여러분들 엄마 또 저기 있다면 먹을 거 먹고, 엄마 초콜릿, 엄마 초콜릿 먹고 싶어. 오늘은 안 돼, 초콜릿 이빨 썩어요. 그렇게 하면 어떻게 해요? 초콜릿! 초콜릿 줘! 여러분 이렇게 불평불만해요, 안 해요? 여러분 우리 미래로 친구들은 안 그러죠? 안 그럴 거라고 전도사님은 믿어요. 여러분들 그러면은 이렇게 땡깡 부리고 불평불만 안 하고 어떻게 해야 돼요? 예쁘게 말해야 돼요. 어떻게 예쁘게 말해요? 엄마, 다 따라해 봅시다. 엄마, 오늘은 조금 아쉬워도 다음에 더 재밌게 놀아주세요. 자, 이게 얼굴에다 이렇게 예쁘게 해야 돼. 자, 이렇게 따라해봐요. 다음에 더 재밌게 놀아주세요. 엄마, 아빠, 다음에 더 좋은 장난감 사주세요.
다음에 더 좋은 장난감 사주세요.
엄마, 아빠, 다음에 더 맛있는 거 사주세요. 요렇게 예쁘게 말해야 돼요. 그래서 이 모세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렇게 가르쳤어요. 아니 이보게들 그렇게 하면 안 되네. 어? 지금 가서 하나님께 그렇게 하면 안 돼. 불평불만하면 안 되네. 우리 하나님께 같이 기도합시다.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자, 그렇게 기도를 하자 목이 마르다고 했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응답하셨어요. 하나님이 모세야, 모세야 이렇게 부르셨어요. 그러더니 모세에게 명령하셨어요. 모세야, 이게 뭐예요? 이거 아주 큰 돌이거든요. 이걸 반석이라고 그래요. 모세야, 너는 가서 반석을 때리도록 하여라. 그러면 물이 나올 것이니라. 그렇게 하나님이 명령하셨어요. 그래서요, 전도사님이 지금 가서 반석을 때릴 거예요. 예!
하나 둘 셋 하면 때릴게. 알았지? 하나 둘 셋. 이야! 하니까 물이 이렇게 딱 나오게 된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렇게 반석에서 나오는 물을 마시고 기뻐했어요. 우와, 물이다! 하나님 최고다! 물이다! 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즐거워했죠. 시원한 안녕? 자, <laughs> 이렇게 좋아했어요. 그런데요, 물을 마시자마자 또 배가 고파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모세님, 배가 고파요! 우리 어떻게 할 거냐고요? 그럼 여러분 어떻게 해야 돼요? 이러면 안 되죠? 모세가 또 가르쳐줬어요. 그러면 안 돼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렇게 예쁘게 말해야 돼요. 하나님 맛있는 것 좀 주세요. 자, 이렇게 예쁘게 말하세요. 알겠죠? 그러자 하나님께서 이 놀라운 일을 행하기 시작했어요. 이제 너희들에게 먹을 것을 주도록 하겠다. 그러자 하늘에서 갑자기 우와, 먹을 거 아니에요. <laughs> 하늘에서 희한한 맛있는 과자 같은 것들이 떨어지기 시작했어요. 이걸 여러분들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만나. 자, 따라해 봅시다. 만나. 왜 만나인 줄 아세요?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주스러 가서 먹어보는 거예요. 어? 아이 만나? 그러면서 만나가 된 거예요. 알겠어요? 여러분들 맛있어요. 이게요, 꿀 같은 과자 같다고 그랬거든요. 여러분들 이거 다 주스러 와서 뭐 하세요? 이거 종이에요. <laughs> 자, 자리에 다시 앉아봅시다. 자, 우리 친구들 자리에 다시 앉아볼게요. 오, 잘했어. 고마워요. 자, 이렇게 하늘에서 만나가 떨어졌어요. 여러분들 하늘에서 음식이 떨어지는 거 본 적 있으세요? 없죠? 이 놀라운 일이 하늘에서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그러자 이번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 이번에는 이렇게 과자만 먹으니까 또 배가 고파진 거야. 이번에는 뭘 찾았는지 아세요? 뭘 찾았는지 아세요? 바로 고기를 찾았어요. 하나님, 고기 주세요! 고기 줘! 배고파! 고기 줘! 배고파! 고기 주라고! 배고프다고! 이렇게 못생기게 말하면 돼요, 안 돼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러자 하늘에서 이번에는 메추라기 새가 깨룩깨룩 깨룩깨룩 깨룩 하면서 메추라기 새가 내려오게 되었답니다. 얘들아 안녕? 그거 때려도 안 나와. 전도사님만 때려야 나올 수 있어요. 자, 들어가세요 얼른. 자, 우리 선생님도 우리 친구들 좀 데리고 들여 넣어주세요. 목말라 목말라 우리 친구들. 자, 이제 자리에 앉아주세요. 이제 거의 끝났어요. 여러분들, 하나님께서는요 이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세 가지를 오늘 주셨어요. 뭘 주셨죠?
뭘 주셨어요? 맞아요. 물 줬고 또 만나, 만나. 자, 따라해봅시다. 만나, 아이 만나, 만나. 그 다음에 메추라기라는 고기를 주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이 하나님께 도와주세요 요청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오늘 전도사님이 요것만 가르쳐 줄게요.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만나를 주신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 뭔지 아세요? 하나님이 만나를 주신 이유. 그거는 하나님이 필요합니다 라는 거를 가르쳐 주는 거예요. 자, 따라해 봅시다. 하나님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말씀으로만 살 수 있는 존재예요. 우리는 하나님 말씀으로 살 수 있는 존재예요. 이걸 가르쳐 주려고 하셨던 거예요. 광야에 아무것도 없었지만 하나님이 먹을 것으로 먹이시면서 하나님은 꼭 필요한 분이시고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가 살 수 있도록 그렇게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자, 우리 전도사님이 여러분들 그래서 집에 가서 꼭 해야 할 일이 있어요. 뭔 줄 알아요? 요번 주에 집에 가서 여러분들이 꼭 해야 될 일이 있어요. 자, 따라해 봅시다. 엄마, 성경 읽어주세요. 자, 아빠, 재미있는 성경 읽어주세요. <laughs> 꼭 집에 가서 땡깡 부리지 말고 왜 안 읽어줘! 이거 하지 말고 예쁘게 성경 읽어주세요. 자, 따라해봅시다. 성경 읽어주세요. <laughs> 자, 전도사님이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손을 모아요.
손을 모아요.
눈을 감아요.
눈을 감아요.
마음을 드려요.
마음을 드려요.
하나님, 우리 미래로 친구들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산다는 것을 기억하게 하여 주세요. 하나님께서 만나와 메추라기 물로 이스라엘 백성들 먹이신 것처럼 우리 친구들 먹여주시고 항상 붙들어 주시고 도와주세요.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 선생님 나오셔서 한사랑 선생님.